모여라 해양생물 탐험대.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립해양생물자원관 교육 강사 손쌤입니다. 여러분은 해양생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리 모해탐 퀴즈를 통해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플랑크톤은 바다에서 떠다니는 생물로 식물 플랑크톤과 동물 플랑크톤으로 나눌 수 있어요. 다음 꾸러미에서 플랑크톤을 모두 찾아보세요. 정답은 규조류, 해파리, 요각류예요. 여기서 잠깐! 플랑크톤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죠? 식물처럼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식물 플랑크톤과 이 식물 플랑크톤을 먹는 동물 플랑크톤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럼 방금 세 가지 플랑크톤 중 식물 플랑크톤은 누구일까요? 규조류입니다. 그러면 요각류는 어디일까요? 그렇죠. 동물 플랑크톤이죠. 하늘하늘거리는 해파리는 어디에 속할까요? 해파리는 2m로 아주 큰 것도 있지만 바닷물의 흐름을 거슬러 헤엄을 칠 수 있는 생물은 아니라서 동물 플랑크톤에 속합니다. 지구상의 동물은 크게 척추가 없는 무척추 동물과 척추가 있는 척추 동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척추가 뭐죠? 사람은 척추가 있을까요? 사람에게는 척추가 있어요. 여러분 몸에 척추라는 부분이 있는데 어딘지 한번 만져보세요. 목 뒤에서부터 등을 타고 쭉 내려오는 등뼈, 이 부분이 척추랍니다. 그러면 사람은 이 등뼈, 척추가 있는 척추동물이네요. 그럼 문어는 어떨까요? 문어는 척추가 없는 무척추 동물이에요. 그럼 지구상에는 무척추 동물이 많을까요? 척추 동물이 많을까요? 네, 무척추 동물이 많아요. 무척추 동물은 97%, 척추 동물은 3%로 무척추 동물이 훨씬 많답니다. 다음 생물 중 무척추 동물에 속하는 것을 모두 찾아보세요. 여러 생물들이 있는데 어느 생물이 척추가 없을까요? 선생님과 함께 볼까요? 첫 번째 생물, 말미잘이 척추가 없는 무척추 동물이에요. 두 번째 생물은 어류인데 여러분 생선을 먹고 나면 가운데 뼈가 있죠? 그게 바로 척추예요. 그래서 이 생물은 척추동물.
조개는 무척추동물, 바닷가재는 바깥 껍질이 딱딱하긴 해도 안에 등뼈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무척추동물. 돌고래는 등에 단단한 척추가 받치고 있으니 척추동물. 불가사리는 무척추동물이랍니다. 무척추동물 중에서 아주 오래전 공룡이 살았던 중생대에도 살았고 지금까지 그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동물이 있는데요. 이런 동물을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러요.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는 두 생물의 이름을 맞춰볼까요? 먼저 앵무새의 부리를 닮은 이 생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앵무새의 이름을 따서 앵무조개입니다. 사실 이 생물은 조개가 아니라 몸이 부들부들한 오징어 같은 연체동물이 이 안에 살고 있답니다. 자, 옆에 헬멧같이 투구 쓴 모습의 생물이 있는데요. 이 생물의 이름은 뭘까요? 투구게입니다. 이 투구게는 파란색 피를 가지고 있답니다.